누나 그거 샀어 또? 누나 빨리 열심히 해.
어. 코인으로 산 거야, 이거 코인.
코인으로 산 거야?
어.
나도 그거 있어, 5레벨.
나는 레벨을 아직 안 했어.
나 누나님 빨리 가야죠. 뭐예요? 누나님? 가세요. 누나님. 누나님 빨리 가세요. 누나님. 누나님 부스터 안 씁니까? 누나님?
부스터가 안 나와요.
이런 드리프트 같은 거 해요.
나오네요.
아. 아. 아.
아이씨.
아.
일자로 가야 되네요, 얘는.
네. 아. 누나님 빨리 가세요. 아. 누나 빨리, 엄청 빨리 가면 안 돼. 나도 못 들어가. 누나 빨리 가지 마세요. 저도 가야 됩니다. 누나님 살려주세요.
아이씨. 드리프트 하면 떨어지는데요.
드리프트 해도 돼요.
떨어지는데요.
빨리 부스터 안 씁니까? 나를 대비해서 나도 부스터를.
안 떨어지네요, 진짜.
누나님 안 갑니까? 빨리.
아이씨. 떨어지네요, 드리프트 안 써서.
아싸! 누나 1등 했다!
내가 1등 했다! 엄마, 내가 1등 했어!
알았어. 누나! 이번엔 누나가 왕자님 해야 돼. 누나님 했으니까.
알았어. 시작한다.
주연님 해야 돼. 나도 누나는 동생님 해야 돼. 동생님.
용사님 먼저 가세요. 저는 뒤에를 다 막을 테니까요.
두 번째로 가야 된다, 너가.
먼저 가세요. 안 돼! 안 된대.
누나! 누나? 내가 먼저 간다고 하지 않았어? 가까이 해서.
내가 너무 빨리, 빨리 가서 내가 앞에 설까봐 그래.
아니야, 내가 원래 엄청 빨랐어. 누나를 다 준 거야, 내가. 야.
뒤에는 다 막고. 지호님 저기 계신다, 저기. 저기 벌써 가신다, 저기. 아니네, 없네요.
우리 누나가 와야 돼서 나 혼자 갈 수가 없었어.
잠깐 기다려줬어요. 앞으로 가야 돼가지고. 형님이 앞으로 가셔야 돼가지고 기다렸어요.
저 이제 부스터 안 쓸게요.
나는 부스터 쓸 거예요.
누나도 쓰지 마요. 나도 쓸 거야, 누나가 쓰면.
알았어.
그럼 누나가 멀어져. 부스터 안 쓰고 가겠습니다.
부스터 안 쓰고 이렇게 그냥 갈 거예요.
누나 1등!
아, 부스터 안 썼는데 왜 내가 1등 했지?
내가 1등 해준 거야. 어때? 내가 뽕 해서 누나 있는 데서 뽕 해서
뒤로 쳐다봐야지.
뽕 해서 해준 거야. 누나 또 1등! 오!
이거 먹어?
개구쟁이가 더 됐네, 우리 또.
뭐요?
머리 그렇게.
또 하자.
아니 누나. 누나 잠깐 기다려줘.
얘가
나 뭐 좀 해야 된단 말이야.
준비를 안 해서 그래, 얘들아. 잠깐만 기다려줘.
나 한번 캐릭터에서 내볼 거야.
너가 준비를 안 해서 그런가 봐.
아우, 모두를 가자.
얘네들 다 나갔어.
누나 이따가 또 기다려줘야 또.
맞아.
누나, 그런데 누나 나랑 해서 충전한 게 좋아?
응.
내가 없으면 누나 져서?
아니? 응.
누나 빨리!
스피드 게임 마냥 그냥, 나 혼자 시작해버려서 그냥. 넌 같이 하는 게 좋아서.
누나님 빨리 가세요. 전 부스터 안 쓰고 가야 돼, 누나.
부스터 안 쓰고, 부스터 안 쓰고 가고 있어.
누구랑 쫓겨나가고. 누나 한 번 부스터 써도 돼. 누나, 더 넘겨봐. 응. 우리 누나님을 내쫓다니.
아, 쓰면 안 되는데.
뭐야? 뭐야? 뒤로 차서? 네, 이렇게. 우리 누나님, 가야 되시죠? 뭐야? 우리 누나님을 내쫓지 마라. 내쫓으면 큰일 날 것이다.
아미, 너는 어디에서 왔나 또?
누나 빨리! 빨리 빨리 누나 부스터 써도 돼.
쓰고 한번.
누나님이 먼저 가셔야 된다. 우리 누나님. 우리 누나님을 그렇다니. 우리 누나님을
너는 조금만 너는 또 어디에서 나타났나 또? 이 조그만 애는 또 어디에서 나타났나?
누나님, 저가 2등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누나 빠른데.
부스터 한 번 쓰고 또 쓰고.
가자, 움프.
안 돼.
쓰고.
부스터 기름에 조금 해가지고 이번에는 더 많이.
누나, 이제 걱정 안 해도 돼. 저쪽 뒤에서 아무도 못 따라오고 있으니까. 누나, 빨리 좀 가지 말아줄래?
알았어. 부스터 쓸게, 누나는. 부스터 때문에 그런 거야. 쓸게 했어.
누나, 이제 다른 애들은 못 들어올 거야.
못 들어왔다! 우리만 들어왔다.
우리만 들어와.
한 명 들어왔어, 한 명.
한 명 들어왔다.
안 돼, 안 돼. 우리.
그래도 우리가 이겼다. 누나님이 이겼다. 와. 안 해?
우와!
응, 조금 응, 수박 들고 말아봐.
왜 그래?